오늘 협약식은 중첩규제 등으로 특별한 희생을 감수해온
예. 가평은 6만 7천? 64,000.
김상기 군수님, 김광철 군수님, 정말 시민들에게, 국민들에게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에 제일 중요한 공동
협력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. 그럼 주요 협력 방안, 주 업무 협약의 주요 내용.
아무쪼록 이번 협약을 통해 낙후된 동북부 지역의 전폭적 지원을 다시 한번.
라는 것들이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지역들이 좀 봤는데 충분히 또 타당한 일들이어서 저희가 그래서 다행히 이제 북동부 지역이.